네, 안녕하세요. 골드문트레이딩의 이자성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2025년 1월 13일 월요일 오후 2시 43분입니다. 자, 주말은 잘 보내셨나요? 지난주 금요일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지난 주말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제가 챙겨간 수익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1월 11일 토요일이었죠. 파월했죠. 8% 수익. 그리고 바로 다음날 일요일 쿼크체인은 무려 25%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지난주 금요일날 정보방 입장하셨다면 100% 똑같이 챙길 수 있는 수익들입니다. 하지만 수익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데요. 자, 위쪽부터 에이브, 수익, UX링크, 스테이터스, 솔라 등등 지금도 많은 종목 수익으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최근 들어서 조정이 한 번씩 나와주고 있는 분위기다 보니까 수익 중이다가도 손실로 전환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래서 정확한 분석과 타점을 통해서 이러한 급등 나올 코인들을 잘 골라내야 하는 겁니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단기 급등수 코인들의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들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수익 내기 어려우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부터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IOST입니다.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선 IOST 일봉 차트로 먼저 보시게 되시면 제가 주요 매물대 구간마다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이 보이실 겁니다. 이 구간들은 위쪽 혹은 아래쪽으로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는 지지 혹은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구간인데요. 그런데 11월 중순경 수개월간 돌파하지 못한 보라색 200일 장기 이평선의 저항을 돌파하면서 해당 매물대 11원을 넘어서 단숨에 제일 위쪽 매물대인 18.4원 매물대까지 엄청난 상승이 나와 주었는데요. 이후에는 비록 해당 매물대 18.4원 저항을 맞고 그대로 크게 하락을 했지만 제가 미리 그어드린 파란색 대각 추세선과 보라색 200일 이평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주면서 상승 추세를 잘 이어오고 있습니다. 만약 추가 상승의 여력이 없었다면 여기 파란색 추세선을 이탈하면서 크게 하락했겠지만 현재는 추세를 지키면서 현재 상승 흐름을 잘 유지시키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IOST의 추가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인 거죠. 추가적으로 전체적인 이평선을 보게 되더라도 빨간색 5일 이평선이 노란색 20일과 녹색 60일 이평선 위쪽으로 골든 크로스가 나와 주었다는 것 또한 IOST의 추가 급등 가능성을 시사하는 단서가 되는 거고요. 여기에 더해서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가격이 상승할 때마다 발생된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에 비해 반대로 하락할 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보시다시피 거의 찾아볼 수 없는데요. 이 말인즉 세력들이 거래량 없는 가짜 하락을 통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낸 겁니다. 심지어 최근 1월 9일에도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대거 유입되었기 때문에 이건 역시도 IOST의 추가 급등 가능성을 나타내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조금 더 큰 스케일로 보기 위해 주봉 차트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11원 매물대를 엄청난 매수 거래량과 함께 돌파해준 모습을 좀 더 명확하게 볼 수 있고요. 심지어 주봉상 녹색 60일 이평선 위쪽으로 안착해주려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위로 올라가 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모든 단서들을 토대로 단기적으로는 13.5원 매물대까지의 수익을 챙겨볼 수 있겠고요. 지금까지 쌓여들어온 양봉 거래량들을 본격적으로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18.4원 매물대까지도 엄청난 폭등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매 순간 이렇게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조정장 하락장에서도 꾸준히 상승 나오는 종목들만 잡아들이면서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승 나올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부터 추후 대응법까지 전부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할 수 있는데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조만간 시작될 불장에서의 폭발적인 수익들 전부 다 챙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IOSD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